있는 거 무는 거 같은데 내가 봤을 땐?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Jungling 리린 리신 짜오로 헤카림 나오면은 걔네들이 초반이 강하니까 카정을 가야죠. 주도권 없이도 가야 하나요? 헤카림 상대하시는데 풀캠을 헤카림이 풀캠 도는데 리신 짜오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했잖아요. 주도권 없이도 선생님이 여기를 가면요, 헤카림은 애시당초 이거 먹을 때 아 리신 짜오가 카정 올까봐 너무 무섭다 이러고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선생님이 여기 와가지고 미드를 찌르든 카정 압박을 넣어서 카정을 진짜 들어가든 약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얘가 이쪽 정글 먹고 편하게 못 나오게 골렘 먹어서 좀 위로 치우쳐지거나 바위게에서 내쫓아가지고 좀 얘가 바위게까지 삥 돌아가거나 아니면 선생님이 쌍바위게를 하거나 뭐 예를 들어서 이게 질문 오는 사람마다 다 각자의 시점으로 자기 변호하는, 자기 변호라고 하면 좀 어감이 강하고 아무튼 다 다른데, 내가 유리한 정글이고 상대가 파밍 속도 빠른 풀캠 정글이잖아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선생님 제가 초반에 이득 봐야 되는 육식 정글인데 라이너가 다 라인 푸시 해가지고 갱을 못 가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돼요? 푸시한 라인 데리고 그냥 카정을 가면 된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선생님 제가 육식 정글인데 라이너가 다 당겨져가지고 주도권이 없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은 이 친구들이랑 헤카림이랑 만약에 억지로 역갱 마주쳐도 이쪽이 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은 제발 싸우지 마 하는 건데 푸시하고 있고 이러면 상황이 나오는 거니까 갱을 가면 돼요. 이 각을 본 다음에 냉정하게 판단하고 카정을 갈지 어딜 갈지 한 다음에 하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공부도 잘 하셨나요? 더럽게 못했습니다.